금양은 부산광역시 사상구에 위치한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체입니다. 금양은 2024년 2월 15일 오전 10시 현재 전일 대비 약 12.02% 상승한 94,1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1월 16일 대비 약 마이너스 4.08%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3년 7월 26일 19만 4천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2월 21일 30,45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3년 2월 20일 2,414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4년 2월 5일 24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금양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194, 98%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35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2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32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1월 25일 가장 많은 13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1월 26일 가장 많은 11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3.75%에서 약 8.97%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4년 1월 25일 약 9.14%, 최저 지분율은 2023년 6월 23일 약 2.47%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2,131억 원이며
2015년 1,589억 대비 약 34.05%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132억 원으로
2015년 68억 대비 약 92.66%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6.2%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291억 원으로
2015년 144억 대비 약 마이너스 301.26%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13.67%입니다. 금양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187.51배이며 지난 2015년 5.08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3,788.25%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44.8배이며 지난 2015년 1.27배에 비해 약 3,427.91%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10.3%, ROE는 마이너스 23.89%입니다.
금양의 시가총액은 5조 4,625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66위, 코스피 종목 기준 62위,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4위입니다. 매출액은 2,131억 3,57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942위, 코스피 종목 기준 588위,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29위입니다.
영업이익은 132억 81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833위, 코스피 종목 기준 482위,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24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291억 3,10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253위, 코스피 종목 기준 743위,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41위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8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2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